최근 퀸즈의 한인 뷰티 서플라이 매장 앞에서 펼쳐질 예정이었던 흑인 커뮤니티의 대규모 시위가 론김 뉴욕주 하원의원과 뉴욕 한인회의 중재로 화해와 친선을 도모하는 기회로 전화위복됐습니다. 지난 3일 비용리 흑인 인권단체인 원 100슈츠의 주도로 흑인 커뮤니티는 퀸즈 자메이카에 위치한 한인 뷰티 서플라이 업체인 필 뷰티 서플라이 매장 앞에서 대규모 시위를 계획한 바 있습니다. 흑인 주민들은 필 뷰티 서플라이가 지역 사회에 적절한 지원을 하지 않고 소통조차 하지 않는다며 불만을 표시해 왔습니다. 이에 뉴욕 한인회와 론김 뉴욕주 하원의원 엘리샤 하인드맨 뉴욕주 하원의원 등이 중재자로 나서 양 커뮤니티 간 온라인 웨비나를 열고 필 뷰티 서플라이가 흑인 비영리 단체에 대한 재정적 지원과 흑인 채용을 늘리는 방안 등에 대해 합의한 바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필드리에서 어, 흑인 커뮤니티에 펀드레이징도 해주고 또그 청소년들 잡또 우리가 서포팅 해주고 또 하, 흑인 할머니들 또 음식 같은 것도 서포팅하는 프로그램에 우리가 동참액으로 했어요. 그래서 이게 저희 필드리가 일회성이 그치지 않고. 내년에도 계속 흑인 커뮤니티와 유대관계를 가지면서 계속 어, 어, 어떻게 했든 간에 흑인 커뮤니티에 에, 이렇게 기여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필뷰티 서플라이 매장은 14일 2,000달러의 기부금을 전달하고 이 단체가 현재 진행 중인 흑인 커뮤니티 취약 계층 무료 음식 배달과 청소년 일자리 제공 등을 약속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론기 의원과 차수윤 뉴욕 한인 회장은. 자칫하면 또한 번의 한 은커뮤니티 갈등으로 불거질 수 있었는데, 소통 창구를 만듦으로써 인종 화합에 좋은 예를 만들게 됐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Who are left behind because the mayor has cut um, so much of our funding for youth employment. And these are young people that want to be part of the economy, they want to do something positive, but they've been left behind. So we have to do our part to do more. So I want to thank you for doing your part, but we should be doing more with Kevin moving forward. 이것이 어, 결에는이 한인 커뮤니티에서 많은 비즈니스들이 후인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 이런 협력 관계를 이루어가면서 서로 윈윈 win 하는 그런 모색점을 어, 찾는 거에 하나의 어떻게 보면 그 모델이 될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